이번에는 수작업 만화를 그려보겠습니다. 자, 일단 파란색 연필이나 샤프 같은 게 필요합니다. 그리고 싶은 캐릭터를 먼저 그리고 나서요. 실제로 파란색이 그릴 때는 잘 보이는데 이게 화면에서는, 영상에서는 좀 잘 눈에 안 띄는 것 같아서 대략적인 라인만 잡고 그 다음에 연필로 바로 그려보겠습니다. 일단은 어떤 걸 그려야 될지 모를 때는 사진 같은 거 참고해서 많이 그리는 것도 좋고요. 머릿속에 어떤 걸 그려야겠다, 전체적으로 어떤 구도를 그려보고 싶다라는 거를 좀 생각을 하고 그려주는 게 좀 좋습니다. 그래야 이제 그리면서도 전체적인 레이아웃 잡기도 편하고 어떻게 현대물을 그릴지 아니면은 이렇게 레이스나 이런 화려한 게 나오는 판타지를 그릴지 좀 머릿속에 생각을 해두고 그려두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대략적인 윤곽만 잡고 손 같은 경우도 좀 이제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이제 그리기가 힘들거든요. 저도 그리면서도 아, 이게 손 너무 좀 그릴 때마다 어려울 때는 직접 사진 찍어가지고 좀 많이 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, 네. 머리 라인만 잡고 어떻게 할지 캐릭터의 느낌이랑 내가 평소에 좋아하는 뭐 연예인을 캐릭터화 시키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만화 캐릭터 따라 그리는 것도 컬러인 웹툰을 이제 약간 이런 수작업으로 흑백으로 좀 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대략적으로 파란색으로 라인을 줬고요. 원래대로라면은 파란색 색연필로 눈이랑 이런 것까지 다 하고 그 다음에 펜선을 입히기는 하는데 그냥 일단 영상에서 잘 눈에 파란색, 이렇게 파란색 색연필이 잘 눈에 이렇게 보이지가 않아서 그래서 큰 라인만 잡고 그 다음에 세밀한 거는 이제 샤프로 그려보겠습니다. 저는 이제 0.5mm도 있긴 한데 이런 섬세한 0.3mm도 되게 섬세하게 잘 그려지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근데 캐릭터를 그릴 때 잘 안 그려진다고 계속 수정수정해서 하나를 완성을 못하는 것보다는 일단 이제 좀 속도를 내서 빨리빨리 완성을 여러 번 시키는 게 좀 더 그림이 빨리 되는 것 같아요. 하나를 계속 뭐 몇 시간이고 붙들고 있는 것보단 30분이든 1시간이든 그림을 완성을 하고 그 다음 또 그려보고 또 그려보고 반복하는 게 좀 빨리 되는 것 같습니다. 연필선을 그을 때는 이제 딱 필요한 선만 웬만하면 그으면 좋은데 이제 손에 힘을 딱 주고 완전 진하게 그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버리면 나중에 수정할 때 지우개를 지우더라도 자국이 남기 때문에 그림이 되게 완성도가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대략적인 선을 긋더라도 깔끔하게 웬만하면은 너무 진하지 않게 그려주는 게 좋습니다. 자주 그리는 뭐 옆모습이나 측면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조금이라도 그려본 분들은 좀 쉽게 할 수 있어서 이런 테스트용으로 그릴 때는 이렇게 좀 쉽게 그릴 수 있는 각도로 잡아서 그립니다. 그러니까 요즘에는 만화가 실사체로 그리는 게 좀 많고 만화체라기보다는 우리나라는 약간 실사체 느낌의 그림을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색깔도 그렇고 표현하는 것도 그렇고 캐릭터들도 다 막 연예인이에요, 연예인.
그리다 보면 좀 나도 모르게 짝눈을 그릴 때가 있는데 그러면 자 같은 걸로 약간 이렇게 위치를 양쪽에 어차피 이렇게 눈금도 있고 하니까 요걸로 이렇게 되면서 내가 어느 부분이 너무 유심하게 작게 그렸나 위치가 다른가 이런 것도 좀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데포르메라고 하지만은 이쪽 눈이 좀 커진 감이 있긴 하네요. 근데 일단 샘플이니까 얼른 빨리 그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넘어가겠습니다.
머릿속에는 존잘님이 있는데 그만큼이 손으로 안 나오는 것 뿐이잖아요. 또 어쩔 땐 되게 잘 그려질 때도 있고 어쩔 때는 좀 힘들게 그려질 때가 있긴 한데 그래도 연습을 계속 해야 그림은 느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파란색으로 인체를 좀 그려놓고 그 위에다가 옷을 입히는 느낌이라서 그냥 옷을 그리진 않거든요. 얼굴이 약간 못생긴 것 같아요. 얼굴을 살짝 코가 길어진 것 같아요. 애니메이션 연필은 지우개질하면 이렇게 좀 잘 지워져요. 근데 걔 중에 이제 샤프심 파란색 이제 샀다고 하는데 되게 잘못 사가지고 되게 안 지워지는 샤프심이 있거든요. 그런 거 그래서 <clears throat> 사기 전에는 꼭 후기 같은 거 잘 보시고, 파란색 샤프심이라고 해서 다 잘 지워지는 것도 아니고 색연필 같은 거 이제 일반 색연필은 또 안 지워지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좀 잘 유심히 이렇게 후기 같은 거 보고 물어보고 구매를 해야 실패를 줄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말하면서 그리니까 그림 되게 이상해지네요. 이렇게 밑그림이 완성이 됐습니다.